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라는 선인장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환기입니다. 우리나라가 예전에는 비교적 개발이 덜 되어 자연 환경이 참 깨끗했어요. 인위적으로 조성하지 않았는데도 도시 한가운데로 흐르는 강이나 실개천의 물이 참 맑았고 그곳에 물고기도 살았으니까요. 저야 어린 시절 큰 강이 마을 앞에 흐르는 시골 마을에 살았어서 여름이면 아무데나 모래사장에 입던 옷 휙 벗어던져 놓고 강물 속에 뛰어들어 지치고 배고플 때까지 놀다가 나오는 게 다반사였지만, 심지어 큰 도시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던 이들도 그 당시엔 도심 속의 강물 속에 발벗고 들어가 놀았다고 해요. 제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그 강은 지금도 똑같이 흐르고 있지만 더 이상 예전의 그 깨끗하고 맑은 강물이 아니고 이젠 물고기도 별로 없고 색깔도 이상해졌어요. 더 이상 맑은 물색이 아닌 갈색 비슷한 물에 거품이 일어 떠내려오고 냇가 여기저기엔 거무튀튀한 흐레가 잔뜩 끼어 있어요. 그 무수히 많았던 대사리도 거의 사라졌고요. 이 강물은 이제 정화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 정도 상태가 되기 전에 강물을 개선하고자 미리 조금씩 뭔가 조치를 했었더라면 이 정도이지는 않았을 텐데 싶어서 아쉬워요. 나의 어린 시절 엄마한테 혼나거나 친구들과 함께 놀다 토라져서 어린 마음에 속상할 때 이 강은 제 마음속의 환기구가 되어주었어요. 그때야 이런 생각을 못했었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래요. 저는 참 자주 그 강에서 놀거나 강가의 고운 모래밭에 앉아 모래장난을 치고 돌멩이를 던지며 놀았어요. 그러고선 어둑어둑한 해질녘이 되면 집으로 돌아가 귀에 물 들어가는데 또 물속에서 놀았다고 엄마에게 혼나곤 했죠. 전혀 아닌 것처럼 그렇게 머리를 말리고 감쪽같이 하고 가도 엄마는 매번 귀신처럼 알고선 야단을 치셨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다음날이 되면 학교 갔다 와 또 강으로 나가 놀았어요. 어린 마음에 뭐가 그리 답답한 게 많았을까마는 저는 매일 제 마음속의 어둡고 슬픈 뭔가를 풀어내어줄 환기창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른이 된 지금, 아니 어른만이 아니라 세 살짜리 어린애도, 청소년들도, 대학생들도, 남녀노소 모두 다 우리는 살면서 항상 환기창이 필요해요. 마음속에 느끼는 압력을 이 창을 통해 살짝살짝 빼주어야 해요. 그래서 아버지들은 술을 드시고 담배를 피고, 엄마들은 모여 앉아 수다를 떨고 쇼핑을 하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가고, 아이들은 게임을 하고 농구를 하고 축구를 하나 봐요. 모두들 여행을 떠나고 꽃놀이를 가고 바닷가를 거닐며 지는 해도 바라보고 산을 오르고 골프를 치고 꽃도 가꾸고 하지요. 이제 우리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좀 하면서 살기로 해요. 다음에 시간이 되면 또는 형편이 되면 해야지라고 생각하시면 늦어요. 모든 조건이 딱 맞는 완벽한 다음번의 타이밍이란 어차피 이번 생에는 없어요. 인생은 그냥 몇 번의 파도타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평온하시다면 그건 파도와 파도 사이에 계신 거고, 힘든 순간을 맞고 계신다면 밀려오는 파도에 부딪히신 겁니다. 그러나 그 뒤엔 분명히 잔물결 일렁이는 잔잔한 멋진 바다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들 키우느라, 부모님 수발 드느라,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과 의무들을 해내느라 우리가 진정 좋아했던 게 무엇인지도 잊은 채 그저 하루하루 정신없이 살아내느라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너무 소홀했어요. 환기라는 말이 영어로 ventilation인데요. 특정 공간의 공기 환경을 유지 또는 개선하기 위해 어떤 장치를 이용하여 내부 공기를 배출하는 것이라 합니다. 지하 동굴이나 밀폐된 공간에서 환기가 적절히 되지 않으면 폭발할 수도 있지요. 가스를 오랫동안 태우면서 문을 열어 공기를 바꿔주지 않으면 우리 건강에 매우 해로울 수도 있잖아요. 우리 마음과 정신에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마음속의 걱정과 번민과 슬픔을 적당히 조금씩은 빼내야 합니다. 그대로 마음속에 쌓아두고 참기만 한다면 우리는 어느 순간 어디에서 어떻게 폭발해버릴지 모르니까요. 명상을 하시든 여행을 떠나시든 운동을 하시든 친구를 만나 수다를 떠시든지 간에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매일 조금씩이라도 하면서 우리의 마음 안을 환기시켜 주어야 합니다.
이 찬란한 계절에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적절히 마음들을 잘 풀어내시어 행복한 봄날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